네이마르는 아이콘이지만 빌런이기도 합니다. 브라질은 그를 사랑하지만 바르셀로나는 그를 향해 말합니다. 유다라고. 그가 공을 잡으면 열광적인 박수가 터져 나옵니다. 그는 지난 흐름을 일순간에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이기 때문입니다. 반대편 스탠드 그의 홈팀 파리 팬들은 소리칩니다. XX라고. 네이마르가 받은 가장 큰 오해는 그가 축구에 열정이 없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Just too brutal.
무엇인가에 도전해본 사람들, 실패해본 사람들은 흐느껴 운다라는 게 어떤 감정인지 알고 있습니다. 네이마르의 성공적인 커리어이면 그는 축구계에서 가장 중요한 패배들을 당한 선수 중 한 명이고 가장 많은 눈물을 흘린 스타 중 한 명입니다. 10대에 화려하게 데뷔한 그의 오랜 경력과 시작부터 브라질의 국민적 영웅으로 받은 추앙은 자연스레 많은 횟수의 패배감을 함께 안겼습니다. 그는 결코 축구에 열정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축구를 대하는 방식이 다른 사람입니다. 네이는 영웅일까요? 빌런일까요? 1992년 브라질 상파울루주에서 태어난 네이마르는 가난한 소년이었습니다. 다른 아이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그는 축구를 위해 태어난 축복받은 재능이 있었습니다. 넷플릭스 네이마르 시리즈를 시청한 사람들이 가진 가장 의아한 점 중 하나는 그가 스스로를 내성적인 사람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네이마르는 성장 과정에서 실제 성격과 외형이 가장 달라진 선수입니다.
Qual é seu nome?
Neymar,
E qual a sua idade, Neymar?
12 anos.
12살의 네이마르의 표정은 가장 본질적인 태초의 내성적인 성격을 담고 있습니다. 지금의 네이마르는 활발한 사람이 아니라 그저 시선에 익숙해진 사람입니다. 그는 왜 축구로 성공하고 싶었을까요?
Você virando profissional, ganhando uma grana, qual a primeira coisa que você faria com o dinheiro ganhando assim?
Ajudar meus pais, minha família.
É? E pra você, o que que você compraria pra você?
Sei.
네이마르에겐 축구계에서 가장 유명한 아버지가 있습니다. 그는 네이마르를 상품화시켰고 회사를 운영하며 아들을 통한 수익을 극대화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비난받기 어려운 그의 전략은 적어도 축구계에선 오래도록 이슈가 되어왔습니다. 네이마르를 축구선수가 아니라 록스타로 만들었다는 부분에서입니다. 네이마르는 놀라울 정도로 아버지의 말을 잘 듣는 성향이고 2023년 현재에도 선택은 아버지와 함께합니다. 네이마르의 꿈은 뭐였을까요? 바르셀로나? 발롱도르였을까요?
E você torce pra que time?
Palmeiras.
Quando surge o alviverde imponente.
E você sempre foi palmeirense?
Sempre.
Por que você sempre foi palmeirense?
Eu peguei a época de Quando o Palmeiras sempre foi campeão.
네이마르는 팔메이라에서 뛰고 싶던 소박한 꿈을 가진 아이였습니다. 그는 축구에 열정이 넘치지만 야망이 넘치는 아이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선택은 산투스였습니다. 네이마르는 산투스에서 국민적 영웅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유튜브 시대의 첫 브라질 스타 네이마르는 유럽에 오기도 전에 이미 세계적인 유튜브 스타가 되었습니다. 그의 하이라이트 필름은 온 세상의 주목을 받았고 이는 등장도 하기 전에 팬과 안티를 동시에 생성시킨 결과를 낳게 됩니다. 유럽에서 한 경기도 뛰지 않은 네이마르의 이름이 메시 다음에 등장하고 호나우두 지뉴처럼 당연히 유럽을 폭격할 거란 여론은 반대쪽 사람들에겐 그를 이상한 머리 스타일을 한 아이돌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유튜브는 진짜 축구 실력을 검증할 플랫폼이 아니란 목소리를 들은 최초의 스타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 어느 팀에도 입단할 것 같던 그의 엄청난 인기는 지속됐고 결국 최종적으론 바르셀로나 유니폼이 주어졌습니다.
É ruim estar se despedindo de vocês, mas eu tô realizando um sonho. E eu quis jogar hoje por ter mais uma chance de poder correr.
바르샤를 제외한 대부분의 팬들은 얼마나 잘하나 두고 보자라는 감정이 팽배했고 이 또한 브라질에서 건너온 스타 중 처음 겪는 시작부터 존재한 반대 세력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바르셀로나 팬들에게 네이마르는 수천 명의 제2의 메시 가운데 유일하게 메시 은퇴 후에 팀의 주역이 될 거란 기대감을 품게 만든 스타였습니다. 그는 언론의 보도와 달리 바르샤의 주인공이 되려 하지 않았고 메시의 조연에 만족했으며 부상만 아니면 유튜브 영상에서처럼 상대를 추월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바르샤가 베라티를 원하며 파리의 자존심을 자극했고 결국 파리는 바르샤 다음 세대의 왕을 쟁취합니다. 희대의 이적입니다. 전 유럽에서 유일하게 네이마르를 강력히 지지했던 바르셀로나의 팬들마저 그를 배신자로 지칭하게 된 순간입니다. 네이마르가 유독 안티가 많은 이유는 다이빙과 록스타 같은 모습 때문입니다. 그의 다이빙은 분명 메시와 비교해 강렬합니다. 하지만 그를 위한 변명은 메시처럼 많은 태클을 받았지만 그의 내구성은 메시만큼 튼튼하진 않았습니다. 연속되는 부상의 흔적은 점점 상대의 태클에 큰 액션을 보이는 선수로 변모시켰고 이는 분명 심판에 대한 어필이기도 합니다. 네이마르 입장에선 자신의 신체를 보호하기 위한 방법 중 하나였지만 유럽 팬들은 피를 흘리면서도 상대를 몰아붙이는 마초적인 선수들을 오랫동안 더 사랑해왔습니다. 기상천외 화려한 플레이에 더 열광하는 브라질 팬들과 달랐고 오히려 박수받던 플레이는 상대 수비를 자극시켰습니다. 록스타 같은 네이마르의 오프시즌 체중은 언제나 가십질을 달구곤 합니다. 수많은 파티 사진들과 함께입니다.
하지만 개막일이면 언제나처럼 원래의 체중으로 등장해왔습니다. 과거에도 현대에도 휴가를 쓰기 눈치 보이는 회사가 있습니다. 휴가는 업무와 상관없는 단순 놀이이며 놀이는 발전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통념이 있습니다. 과거 세계에서 가장 딱딱했던 세계적인 일본 기업들, 그리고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업무와 퇴근 후 일상의 밸런스를 맞춰준 미국 기업들, 현재 100대 기업에 일본 기업은 몇 개가 살아남았을까요? 누군가는 24시간 돌을 닦으며 발전하지만 누군가는 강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리프레시를 통해 업무에 집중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네이마르는 완전한 후자입니다. 12살부터 언론에 등장하며 온 세상의 관심을 받은 내성적인 소년에겐 필연적인 슈퍼스타의 삶이 주어졌고 득점엔 박수, 부진은 욕설을 들으며 외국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의 경기 후 일상은 인간 네이마르로 살 수 있는 장치입니다. 다니 알베스에 의하면 코로나로 멈췄던 축구, 오랜만에 모두가 모인 훈련에서 선수단 전체의 발이 무거웠지만 네이마르 한 명은 이전과 똑같은 몸놀림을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파티를 좋아하는 네이마르는 그보다 더 축구에 미친 남자입니다. 파티 사진 한 장으로 그가 훈련을 하지 않을 거란 생각은 회사에서 부하 직원이 휴가를 쓰면 쟤는 일보다 노는 걸 좋아해라고 여기는 어느 회사의 부장님들과 같은 개념입니다. 아무 노력 없이 세계 정상급 레벨을 유지하는 건 애초에 불가능한 미션입니다. 네이마르는 2021년 바르셀로나로 돌아가고 싶다는 의사를 전했고 바로 다음 경기부터 파리 스탠드에선 그가 공만 잡으면 욕설이 메아리쳤습니다. 엄청난 욕설 속에서 네이마르가 오버헤드 킥을 터트린 바로 그 경기입니다. 네이마르의 인생은 평생 욕설과 망하란 저주를 들어왔고 그 모든 외침에 축구로 증명한 역사입니다. 결국 그의 유일한 홈 팬들이었던 바르셀로나 팬에 이어 파리 팬에게도 외면받았습니다. 그가 스페인인이거나 영국인이었다면 소속팀과 상관없이 그를 응원할 팬이 유럽에 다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유럽에서 뛰고 있는 남미인이고 그를 가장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팬들은 지구 반대편 브라질에 존재했습니다. 네이마르는 엄청난 안티 숫자에 비해선 사건 사고가 없는 선수입니다. 특히 그가 아이를 대하는 방식은 존경받던 스포츠인들과 일치합니다. 그는 선수들에게 거만한 유형도 아닙니다. 1억이 넘는 팔로를 보유한 메가톤급 슈퍼스타는 파리에 입성한 22살의 유망주와 막역하게 지내며 라커룸에서 그의 성격을 우리에게 조금은 알려주었습니다. 이강인과 네이마르의 만남입니다. 모두의 기대와 달리 둘의 경기는 출발도 하지 못했고 이강인은 떠나는 형에게 인사를 전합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에게 너무 특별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길 빌어요. 음바페를 제외한 파리의 모든 선수단이 네이마르에게 인사를 전했지만 네이마르는 이강인 한 명에게만 긴 멘션을 통해 작별을 고합니다. 너무 잠깐이었어. 하지만 넌 이미 내 맘속에 자리 잡았어. 또 보자 아들. 네이마르는 휴가 대부분을 브라질 대표팀 동료들과 보내왔습니다. 음바페의 하키미 같은 동료가 그에겐 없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네이마르와 이강인은 생각보다 더 많은 대화를 공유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는 마르키뇨스를 포함한 다른 모든 파리 동료들의 스토리는 추가 메시지 없이 reupload 하였습니다. 현대 축구는 스포츠이지만 엔터테인먼트이기도 합니다. 네이마르는 과거 축구가 현대 축구가 되고 또 미래 축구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등장한 아이콘입니다. 그를 두고 과거인들과 현대인들은 맹렬한 싸움을 벌였고 아이돌이자 빌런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SNS는 그를 영웅으로 만들기도 했고 때론 타락한 천재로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팔메이라에서 뛰고 싶다던 내성적인 소년은 전세계 모든 팀과 모든 축구팬들에게 노출된 공인으로 자라났습니다. 소년은 지금 행복할까요? 그를 향한 평가는 미래의 몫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유럽에서 뛰던 그의 축구를 지켜본 시간은 저에겐 축복이었고 파리 팬으로서 그는 팀의 코어였으며 왕이었습니다. 당신의 축구에는 매주 보고 싶게 만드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축구를 다음 차원으로 이끌어줄 기대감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당연한 듯 리그앙 우승을 이뤄준 모든 노고에 감사합니다.